자, 봐봐. 중심, 자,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중심이 어디 위에 있대? 중심이 X축 위에 있고, 자, 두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일단 중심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뭔지 모르니까 A, 제로라고 놓을게. X축 위에 있으니까 Y좌표가 영일 거 아니야, 그지? 응. 자, 그러면 원의 방정식 이렇게 돼. X 빼기 A의 제곱 어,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 되겠지? 자, 그리고 이렇게 두 점을 지나간대, 얘들아. 음. 아, 이건 그려서 풀면 훨씬 빠르겠다. 자, 어쨌든 자, 해볼게. 자, 요거 두 점을 이제 여기다 뭐 해버리면 돼? 어, 대입하면 돼. 자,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일은 R제곱이 되지. 자, 그 다음 요것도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일은 R제곱이 되는데, 야, 요것도 R제곱이고 요것도 뭐야? R제곱. 그러니까 얘 좌변하고 여기 좌변이 서로 뭐 해야 돼? 그치? 같아야 되지, 그치? 음, 자, 해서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일은 삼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라고 똑같고, 자, 요거 일, 일은 그냥 없애주고, 자, 요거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일이고, 자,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가 돼서, 자, A제곱 날려, 날려주고, 자, 이렇게 넘어오면 사 에이 되지? 자, 요건 팔이고, 자, 따라서 A가 얼마 돼? A가 이지? 얘들아? 자, 그리고 A가 이니까 여기 집어넣어. 야, 집어넣으면 R제곱 뭐 나올까? 요거 일 되고 요것도 일 되니까 R제곱은 어, 이가 되겠지. 아, 자, 따라서 그러면 이제 원방정식은 어, x 빼기 이의 제곱, 그지? A가 이니까 음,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 이가 되죠. 음, 자, 그래서 요게 답이 되겠. 얘들 이해 갔어? 응? 어, 근데 요거는 너희들 그림을 그리면 훨씬 빠른 게, 자, 원방정식이 이렇게 있어. 원을 그려. 그리고 X축 위에 이렇게 중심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뭔지 모르지? 어? 근데 여기 주어진 두 점 보여? 하나가 뭐고? 일 콤마 일이고 하나가 뭐야?
얘들 하나가 뭐니? 어, 삼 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연찮게 y좌표가 서로 뭐해? 똑같지? 그러면 너희들 원의 중심하고 얘를 이렇게 있잖아. 그럼 얘 무슨 삼각형 돼? 어? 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되지, 그지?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수선을 내려주면, 요 현이라고 하지. 현에 수선 내려주면 여기도 몇 등분 돼? 이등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가 중점이지. 요거 두 개의 중점. 그러면 여기 x좌표가 일이고 여기 x좌표가 삼이니까 요 가운데 얼마? 이지. 그러니까 이 원의 중심, X, 중심 좌표가 이였다는 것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알 수 있겠지. 다 되는 건 아니야. 얘만. 지금 이 두 점의 y좌표가 서로 뭐해서? 어, 같아서 이렇게 가능한 거지. 음. 자, 원래는 그냥 이렇게 놓고 연립하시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음. 자, 이렇게 연립해서 너희들 이제 원방정식 찾아주면 되고, 자, 이 문제는 살짝 그림을 그려서 중심의 x좌표를 어, 좀 더 편하게 이제 찾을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야? 자, 얘들아, 이 다시 이 번을 내가 좀 힌트를 좀 줄게요. 이 다시 이 번. 자, 이 다시 이 번 문제 봐봐. 야, 원의 중심이 이 직선 위에 있다고 나오잖아. 그러면 이 중심을 갖고 일단 먼저 식을 세우는데, 야, 중심을 뭐라고 할까? 중심의 x좌표를 a라고 놔. 그럼 y좌표를 여기 대입하면 y는 a 플러스 이잖아. 그럼 여기 y좌표가 a 플러스 이가 되겠지? 이거 이해 가니? 음, 자, 그러면 이제 원방정식 해보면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얘니까 빼기 a 빼기 이의 제곱이 되고 걔는 뭐? r제곱이 될 거야. 여기까지 되지? 자, 그러고서 여기 주어진 점 두 개를 이제 뭐해? 대입을 해주지. 자, 요거 마이너스 삼 이지? 응? 자, 그럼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자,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의 제곱. 자, 그 다음 여기 이 집어넣으면 여기 빼기 이랑 날라가니까 어, 더, 그, 뭐가 돼? 그냥 a제곱이 되겠죠? 걔는 r제곱.
여기가 이해 가지? 자, 그 다음 여기 일 콤마 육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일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자, 여기 육 집어넣으면 이 빠, 빠지니까 사인가? 아, 사 빼기 a의 제곱은 또 뭐? r제곱. 자, 요거 두 개 뭐 하면 돼? 연립하면 돼. 그러면 여기 있는 좌변하고 여기 있는 좌변이 서로 뭐 하다? 같다로 풀면 되겠지, 그지? 어, 이해 갔니? 어, 자, 여기 문제, 자, 한번 풀어봅시다.